오케이, 보겠습니다. 우리 10페이지 필수예제 1번. 앞쪽에 거듭제곱근과 지수의 확장을 좀 장황하게 길게 설명을 했고 문제는 엄청 심플하게 쭉쭉쭉쭉 넘어갈 수 있어요. 기역부터 보자. 27의 세제곱근은 3뿐이다. 되게 그럴듯하지. 왜? 세제곱에서 27 되는 건 3 맞거든요. 3의 세제곱은 27이니까 동그라미 할 것 같지만 탈락. 왜 탈락이냐면 세제곱근은 근의 개수가 몇 개일까? 3개다. 그럼 얘는 3이라고 하는 것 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잖아. 그러니까 탈락이 되는 거야. 왜? 앞에 딱 그렇지, 허근 두 개 있는 거야. 요 앞에 실근 3뿐이다 이 말을 붙이면 동그라미가 되는데 실근이라는 말이 안 붙었으니까 허근 두 개가 존재할 거라서 뿐이다라는 말 때문에 탈락. 이해합니까? 그럼 니은 마이너스 16에 4제곱근, 4제곱근 맞지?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. 맞죠? 왜? 앞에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0개였습니다. 실근이. 되나요? 그래서 맞는 말, 니은은 맞는 말. 디귿은 어때? 이것도 우리가 3학년 때, 그러니까 중학교 3학년 때 헷갈리면 안 된다고 했어. 제곱근 36이라고 하는 거의 표현은 이거라고 했었지. 이걸 불러주는 말이라 했었지. 세제곱근 36도 30, 세제곱근 36 이거 자체를 부르는 말이라고 했어. 그럼 루트 36은 얼마야? 6인데 요 놈은 뭐라고 하고 있니 갑자기? 풀마 6이라 했지. 그럼 풀마 6이 나오려면 36의 제곱근이라 부르면 풀마 6이 나오는 거야. 뭐뭐의 제곱근. 디귿 탈락. 리을은 어떻습니까? n이 홀수일 때 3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한 개이다. 맞는 말이죠. 우리가 홀수 거듭 제곱근은 무조건 그 실근의 개수는 한 개로 고정적일 거라고 했었습니다. 리을은 맞는 말.